예, 그 저는 한국행정연구원의 전문연구원으로 있지만 오늘의 토론은 행정개혁시민연합의 입장을 대표하는, 뭐 대표한다기보다는 입장에서 제가 좀 그 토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앞서 발표해 주신 우리 그 자료를 보면 어, 현재 정부에서 일자리 늘리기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시점에 볼 때 굉장히 시적절한 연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발표문에서 어, 바로 이러한 에, 초과근무와 일가정 양립 정책 그리고 일자리 늘리기 정책과의 관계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 특히 제가 볼 때 좀 관심 있었던 것은 현업직과 비현업직의 초과근무 수당의 차이가 있다는 점이 에, 어떻게 보면은 차이가 있을 이유가 없는데, 아, 현재 그런 제도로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어, 그런 여러 가지 측면을 잘 설명하면서 또한 설문조사를 통해서 초과근무 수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그, 어, 인식하고 있는 것을 잘 알려주는 그런 자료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 설문조사 결과 중에 관심이 있었던 것은 평균적으로 주 단위로 약 여덟 시간의 초과 근무를 하고 있고 삼십만 원 미만의 수당을 받는 분이 육십 퍼센트 정도였다라고 하는 그런 통계였고요. 또, 어, 업무의 절대적인 양이 많기 때문에 초과 근무를 하지 않을 수 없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런데 현재의 초과 근무 수당은 좀 적절치 않다. 일한 만큼의 보상이 되지는 못하는 것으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고, 또 본봉의 상향 조정이 필요하다는 인식에 대한 내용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초과 근무가 축소된다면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설문조사 결과들을 이제 제가 알고, 알 수 있었고요. 저는 이제 이러한 설문 결과를 보면서 에, 드는 의문이 과연 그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서 초과 근무를 줄이고 또 업무량 분석을 통해서, 어, 초과 근무를 줄이는 만큼 더 필요한 인력을 고용하는 것이 더, 어, 필요하고 원하는 것인지라고 하는 것과, 한편으로는 초과 근무 수당을 인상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일을 더해서 조금이라도 소득이 증대되는 것이 필요하고 원하는 것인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저희가 진지한 좀, 예, 분석 내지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어, 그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아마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또 주어진 여건에 따라 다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문조사 대상을 조금 더 어, 세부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이분들이 하는 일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어떤 조직에 근무하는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특히 직급과 연령과 근속기간별로 조금 더 교차 분석을 해보면 집단별 차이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특히 일가정 양립 차원에서 보면 남성과 여성의 응답도 좀 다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앞으로 아마 연구를 하시면서 좀 더 세부적인 그 결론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아까 얘기한 대로 일 나누기라고 하는 그런 정책하고 초과근무 수당의 관계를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발표에도 나왔지만은 현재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과연 초과근무의 필요성이 있는지 없는지라고 하는 것이 아마 중요한 앞으로의 우리의 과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그런 다음에 초과근무 총량이 이제 만약 파악이 된다면 이제 초과근무 필요 총량이 되겠죠. 그만한 인력을 새로 뽑은 인력으로 충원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기존의 인원이 나누어서 더 일을 함으로 인해서 어, 해결하는 것이 나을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그 과정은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결정으로 된다기보다는 에, 에, 정부의 정책을 하는 측과 또 실제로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서로 어, 대화가 있고 또 교섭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분야마다 또 하시는 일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그런 특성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특히 예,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내용이 예, 소득 양극화의 근본적인 원인이 현재 받고 있는 소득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연구들이 지금 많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결국 소득의 격차를 줄이는 게 앞으로 우리 정부가 추진해야 되는 그런 정책의 방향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이라면은 현재 그 어떻게 보면 작게 받고 있는 본봉을 상향한 할 수 있다면은 상향하는 방법으로 그러한 문제를 해결한다면 에, 초과근무 수당의 문제는 또 다른 차원으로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기존에 일하는 분들은 본봉을 좀 상향함으로 인해서 소득의 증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또 일가정 양립 정책 차원에서 볼 때 어, 또 일의 그 양을 줄이고 또 가정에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 또 필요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필요한 인력은 새로 충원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동시에 추진해 나가야 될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음, 하게 됐고요. 어, 이러한 내용들은 아마 그 현장에서 상당히 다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에, 어, 다양한 현장 단위에서 어, 구체적인 어떤 논의들이 밑에서부터 쭉 논의가 되어서 좀 취합되어서 전체적인 정부의 정책 방향으로 어, 나아가야 될 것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